이제 본문 말씀 가지고 예수님의 기도, 예수님의 왕의 기도라고 하는 말씀을 주실 때에 우리 모두가 마음 활짝 열고 이천이십이 년도 살아가는데 좋은 밑바탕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사무엘상 팔 장 십팔 절 한 절을 더 읽겠습니다.
그날에 너희는 너희가 택한 왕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되 그날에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응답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니.
아멘.
아멘.
지난 십이월 이십오일 성탄절이 토요일이었고 오늘 또 일월 일일 새해를 맞는 첫날이 토요일인데 우리 황우여 장로님 로펌에서 드리는 예배는 이 특권입니다. 하나님 앞에 특권인데 계속해서 중단 없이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거 보면 얼마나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복된 일인지 모릅니다.
아멘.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우리 황우여 장로님은 독일에서 유학을 하셨는데 천오백십칠 년 시월 삼십일일에 사제 루터를 통해서 소위 종교개혁, 교회개혁이 일어났습니다. 사실 이 교회개혁 역사뿐만 아니라 세계 역사의 큰 전환점을 이룬 사건이 교회개혁이 일어난 그 사건인데, 이로 말미암아 독일의 루터교회라고 하는 교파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루터는 천주교회가 면죄부를 팔고 성경에서 떠난 구원관을 주장한 일로 말미암아 개혁을 시행을 했기 때문에 예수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다라고 하는데 집착해서 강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루터가 이 칭의론에 집착을 하는 사이에 약간의 이 남들을 비난하고 정죄하고 또 자기만 이렇게 옳은 길로 가고 있다는 것을 주장하다 보니까 냉랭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 독일의 루터파 교회의 반성으로 일어난 것이 경건주의 운동인데, 이 경건주의 운동을 시작하신 분이 스페너라고 하는 분입니다. 근데 그분이 겨자씨 기도회라고 하는 용어를 사용한 적은 없지만 사실상 겨자씨 기도회를 시작하신 분이 스페너고, 그분에게 영향을 받은 후배가 프랑케라고 하는 분이고, 그리고 또 그분의 영향을 받아서 선교 활동에 아름다운 족적을 남긴 분이 진센돌프라고 하는 분인데, 진센돌프가 비로소 겨자씨 기도회라고 하는 모임을 만들고 시작을 했습니다. 겨자씨 기도회는 진센돌프에서 시작이 됐지만 사실상 경건주의 시조인 스페너부터 시작이 된 운동이었는데, 그 기도회 운동의 명칭을 겨자씨 기도다라고 붙였던 것이죠. 이 운동이 십팔 세기에 이 감리교의 창시자인 웨슬레 형제에게 옮겨져서 홀리클럽으로 연결이 되는 그런 역사적인 모임인데, 이 황 장로님께서 이, 이 사무실 우리가 예배드리는 곳을 얼마 전에 겨자씨 기도실이다 이렇게 붙였는데, 이곳에 먼저 출근을 하셔서 기도하시고 또 퇴근하실 때 기도하시는데, 지난 이천이십일 년을 보내면서 십이월 이일로 기억하는데요. 제오십삼 차 국가조찬기도회 때 우리 황 장로님께서 대표해서 기도를 하셨는데, 자리가 자리이니만큼 나라와 민족을 위한 기도가 집중되었습니다. 이 기도문을 본 여러 목사님들이 황 장로님이 이 시간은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니까 이런 용어가 동원이 됐지만 평상시에 기도 실력이 대단한 분이다, 영적인 실력이 대단한 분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니, 저와 우리 김장민 교수님이 가장 존경하는, 그러면서 한국교회 존경을 받는 박병식 목사님께서 십이월 오일에 저희 교회 이 삼십삼 주년 기념 감사예배 오셔서 설교를 하셨는데, 이 나라에 황우여 장로님 같은 대통령이 세워진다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간증을 하시는데, 그분이 예배 시간에 에, 절대 사람 이야기를 하는 분이 아닙니다. 그런데 답답한 심정을 우리 황우여 장로님의 지도력을 그리워하면서 적용하시는 것을 보고 참 감사하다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제가 역사적인 유래가 있는 한국의 겨자씨 기도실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 사무엘상 팔 장 십팔 절은 엄청난 전환점을 주는 말씀인데, 예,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 역사를 보여주잖아요. 그래서 여호수아 때 땅을 분배하고 이제 이스라엘 나라가 형성이 돼서 여호수아가 죽고 사사시대가 시작되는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아요. 신명기대로 말하면 말씀에 순종하면 복을 받고 불순종하면 징계, 저주를 받는다고 그랬는데 징계받을 일만 합니다. 우상숭배에 빠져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웃 나라를 통해서 징계하면 백성들이 회개하고 기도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백성들의 기도를 받으시고 구원자인 사사, 그 사사가 예수님을 예표하는 인물이거든요. 구원자를 세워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합니다. 이런 그, 어, 사이클이 일곱 번 소개되는 것이 사사기라고 하는 성경인데, 블레셋이 침공을 했을 때 우리는 왕이 없으니까 이웃나라에 쩔쩔매는 거 아니냐? 하나님, 사무엘에게 와서 우리도 좀 왕을 세워달라. 사실 신정국가 시대니까 하나님이 왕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영, 영안이 가리워지니까 하나님 왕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 왕을 세워달라 그러니까 사무엘이 굉장히 이 곤란한 표정을 지으니까 하나님께서 왕 세워줘라. 백성들이 너를 버린 것이 아니고 나를 버린 것이다 라고 했는데, 왕을 세워줄 때 어떤 일이 생기냐면 너희가 택한 왕으로 말미암아 기도를 해도 그날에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응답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사무엘상 팔 장 십팔 절의 이 말씀 참 중요한 말씀입니다.
그동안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이 언약 관계에 있지 않습니까? 백성들이 직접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사사시대처럼 하나님이 응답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왕을 세워달라고 그러니까 백성이 기도해도 하나님이 듣지 않고 누구를 상대한다는 뜻입니까? 너희들이 원했던 왕을 상대하겠다, 그 뜻이에요. 따라서 왕이 하나님 앞에 언약적인 삶, 예배적인 삶을 살면 하나님이 백성들을 축복하는 거죠. 백성이 아무리 개인적으로 경건하게 살아도 왕이 여로보암의 길을 따라가면 헛일입니다. 백성이 조금 부족해도 왕이 히스기야처럼 다윗의 길을 따라가는 왕을 만나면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복을 누리는 구조가 된 거죠.
아멘.
여러분, 예수님이 그리스도, 왕, 선지자, 제사장으로 기름 부음 받았다라고 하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 예수님이 사실상 왕이지 않습니까? 구약의 왕은요, 신약에 오시는 예수님을 예표하는 그런 어, 제도인데, 왕이나 제사장이나 선지자가 완전하지 못합니다. 죄인입니다. 그런데 이런 왕을 보면서 완전하신, 무죄 성결하신 왕이신 예수님을 기다리는 거죠. 구약의 왕들의 역사를 보면서 참 우리가 다윗의 길을 따라가느냐 여로보암의 길을 따라가느냐로 판단하는데, 다윗의 길을 따라가는 왕은 여덟 명밖에 없어요. 거의 몽땅 여로보암의 길을 따라가면서 우상 숭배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않죠. 이런 모습을 보면서 정말 왕이신 예수님을 기다리게 되는데, 실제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잖아요. 그리고 이 나귀 타고 올라가실 때 이스라엘의 왕이라고 백성들이 소리쳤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예수님께서 빌라도에게 재판을 받을 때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했을 때 그렇다라고 인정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하나님의 뜻을 완벽하게 성취했을 때 하늘과 땅과 그 가운데 모든 권세를 예수님이 받으셨기 때문에 디모데전서에 기록된 대로 만왕의 왕, 만주의 주로 이 땅에 오신 겁니다.
아멘.
그러면 오늘 읽은 말씀과 예수님과의 관계를 연결을 시킬 때 우리가 두 가지 결론을 얻을 수 있는데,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왕적인 사역으로 말미암아 백성의 연약함은 구원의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여러분과 저의 행위로 구원받을 수 없잖아요. 우리의 공로나 노력이나 우리가 받은 명예나 권세나 은사로 구원받을 수 없고, 십자가와 부활의 진리를 성취하신 예수님의 왕이신 예수님의 사역으로 말미암아 우리 연약함과 관계없이 구원받는다는 거죠.
아멘.
따라서 우리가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로 받았다.
아멘.
그러니까 앞으로 예수님이 재림하시면 심판도 왕의 행위로 결정되는 것처럼 이 땅에서 구원받는 것도 우리의 노력이나 우리의 어떤 그 공로로 되는 것이 아니라 왕의 행위, 예, 영원한 영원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시고 그 선택한 사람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clears throat> 죄를 전가받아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것을 이 한 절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아멘.
뿐만 아니라 두 번째는요, 인간 왕으로 응답을 잃어버린 백성의 기도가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회복된다는 의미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너희가 왕을 세워달라고 하니까 왕은 세워주지만 그날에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응답하지 않는다, 이 말은 왕을 상대하겠다 그 말이거든요. 따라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치시기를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절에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우리가 오늘도 이인자 권사님 기도하시고 마지막에 또 박용건 장로님 기도하시고 마지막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clears throat> 기도드립니다 라고 기도했는데, 이 근거가 우리의 기도가 왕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상달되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신다는 겁니다.
아멘.
감사하게도 제가 이 자리에 자주 설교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으로 부름을 받아서 참 감사한데, 그동안 이 남집사님이 단골로 기도했습니다. 또 사모님이 주로 기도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또 인자하신 권사님이 기도를 하셔서 또 기도를 들으면서도 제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은혜를 받는데, 언젠가는 제갈령연, 제갈위원 의장님도 기도를 하시리라 제가 생각합니다. 언제쯤 기도하시나 하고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그러면 이 왕의 공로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았고 왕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하십니다. 앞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많이 올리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런데 그 예수님이 과거에 기도하셨고 현재도 기도하고 계신데, 과거에 이 땅에 오셔서 어떤 기도를 하셨냐면, 크게 예수님께서 사실 공적인 사역을 시작하실 때 사십 일 금식 기도를 하셨잖아요. 그 예수님이 마태복음 사 장에 오면 광야로 가서 금식하셨다라고만 돼 있지만, 다른 신약 성경을 쭉 참고하면 금식 다음에 기도했다는 말이 쭉 붙습니다. 예를 들면 바울과 바나바가 안디옥 교회에서 파송을 받을 때 금식 기도하고 파송을 받게 되는 것처럼 그렇게 되기 때문에 예수님이 금식 기도하셨다라고 하는데 모두 다 동의하는데, 금식 기도는 생명을 내놓고 올리는 기도잖아요. 그럼 예수님이 무엇 때문에 생명을 내놓고 기도했을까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약속된 대로 여자의 후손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 진리 속에 십자가와 부활이 담겨 있죠. 뱀이 여자의 후손의 발꿈치를 상하게 한다. 십자가에 죽는다는 말이잖아요. 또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한다. 사흘 만에 부활하는 승리한다는 말이잖아요.
따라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와 부활의 진리를 이루는 공적인 사역을 시작할 때 너무너무나 자신의 사역이 귀중한 것을 알고 하나님 앞에 생명을 내놓는 금식 기도를 하면서 삼 년 사역을 시작하신 겁니다.
아멘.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일 장에 보면 새벽 미명에 한적한 곳으로 가셔서 기도를 하셨는데 새벽 기도하셨다는 말이죠. 이게 하루만 있었던 일이 아닙니다. 일상 우리 주님께서 새벽에 기도를 하셨는데 그러면 예수님께서 새벽에 왜 기도를 하셨을까? 그 이후에 보니까 갈릴리에 전도하러 가셨습니다. 그러니까 전도를 하시기 전에, 복음을 전하기 전에 새벽을 기도하는 시간으로 매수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예수님은 영혼을 사랑했고 한 그 영혼을 사랑했기 때문에 십자가에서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는 그런 사랑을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누가복음 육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밤이 맞도록 기도하셨는데 밤이 맞도록 기도했다는 말은 철야 기도를 하셨다 그 말이잖아요. 그럼 예수님이 언제 왜 철야 기도를 하셨을까요? 구약은 열두 지파 공동체이지 않습니까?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 공동체를 우리가 구약교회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스데반 집사님이 실제로 그렇게 구약교회라고 설교를 하셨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굳이 열세 명의 제자를 뽑지 않고 열두 명의 사도를 불러 세운 것은 상징적으로 구약교회를 복원한다는 의미입니다. 구약의 열두 지파 공동체가 구약교회였던 것처럼 신약의 열두 사도를 통해서 신약교회를 준비하신 것이죠. 제자들을 뽑아서 삼 년 동안 훈련시켜서 신약교회를 준비하시기 전에 철야 기도를 하시고 제자들을 부르셨다. 그러면 그만큼 제자 신약교회를 불러 세우는 일에 주님은 기도로 밤이 맞도록 기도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신 겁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기 전날 밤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셨잖아요. 그리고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세상 마지막까지 기도를 하시지 않았습니까? 실제로 십자가상에서도 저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자신의 영혼을 받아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우리가 예수님의 과거 기도를 생각할 때 이 땅에 오셔서 계속해서 중요한 때마다 기도를 하셨는데 제가 이 시간에 다 소개를 하지 못해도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는 사랑의 초청 앞에도 기도하셨고 죽은 친구 나사로를 살릴 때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셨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또 무리와 작별하신 후에 산에 올라가서 기도하셨다라고 하는 말씀이 곳곳에 보이게 됩니다. 누가는 예수님이 기도했다는 것을 곳곳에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왕으로서 기도하시는 삶을 사셨다라고 하는 것을 명백히 보이셨는데 십자가와 부활의 진리를 성취하신 후에 우리가 신앙 고백한 대로 하늘 보좌 우편으로 올라가셨잖아요. 거기서 로마서 팔 장에 보면 우리를 위해서 지금 간구하고 계시다. 대제사장적인 사명을 지금도 감당하고 계시다. 그 말이죠.
네.
그러면 예수님이 직접 이렇게 왕이신데 기도를 하나님 앞에 하셨고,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시행하신다고 약속을 하셨고, 또 제자들이 물으니까 요한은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치는데 예수님은 왜 안 가르칩니까?
네.
그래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해서 하나님에 대한 기도, 사람에 대한 종목 세 가지 세 가지로 나누어서 우리가 통상 주기도문으로 어, 기도하는 그 기도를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아멘.
기도가 이만큼 중요하다는 거죠.
아멘.
그런데 사실 우리가 너무 바쁘다는 이유 때문에 기도하지 못하는데, 우리가 사실 이 바쁜 일상을 기도를 통해서 잡아야 되고, 그리고 기도가 우리 바쁜 일상을 잡고 하나님 앞에 응답을 받으면서 우리의 일을 성취해 나갈 때 사실 성공적인 크리스찬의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이죠.
아멘.
그런 의미에서 우리 황우여 장로님의 기도는 사실 어머니 유숙화 권사님의 유산이다라고 우리가 이야기하면 제가 부언 설명을 안 해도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바 아닙니까?
아멘.
모세의 어머니가 신앙으로 모세를 길렀고요. 특별히 사무엘을 길렀던, 낳아서 길렀던 한나는 기도의 어머니라는 것을 우리가 잘 압니다. 세상에 아프리카 깡패였던 어거스틴이 이렇게 성, 성자의 반열에 오를 만큼, 그런 소리를 들을 만큼 이 동양과 서양의 신학을 연결시키는 대단한 학자가 되었는데, 어머니 모니카의 기도가 있었다는 것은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시작할 때 언급했던 웨슬레의 어머니 수산나도 기도를 통해서 자녀들을 위해서 뒷받침했던 훌륭한 어머니였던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사무엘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을 쉬는 것은 죄가 된다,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우리가 신약의 이 사도 바울을 잊을 수가 없는데, 그분이 여러 말씀을 우리에게 전하는 가운데 쉬지 말고 기도하라 라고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아멘.
그러면 무엇을 위해서 기도할까 하는 것을 바울은 여러 성경 구절에서 전도자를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
아멘.
전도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할 수 있도록, 또 로마까지 가서 복음 사명의 길이 열릴 수 있도록, 그 당시에 복음 전하면 유대인과 로마 정치 세력으로부터 박해가 많이 오니까 박해자들을 위해서 이 기도할, 기도해달라 그렇게 부탁을 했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전도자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데 오늘도 우리 박 장로님이 인도하시면서 설교하는 목사를 위해서 기도해달라. 저는 짧게 여기 와서 기도하지만 우리 박광익 총장님이 설교를 부탁한 그 시간부터 이 시간이 끝날 때까지 긴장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설교하는 사람은 늘 그렇게 살 수밖에 없고 그것이 하나님 앞에 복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내일이 주일인데 오늘 이 시간이 끝나야 내일 설교 물론 제가 숙지하고 또 숙지했지만 전격적으로 우리 초원의 가족들을 위해서 또 말씀을 깊이 또 상고하고 어떤 부분을 강조해야 될까, 어떤 부분은 좀 뺄까, 이런 것을 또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하면 응답을 해 주실까라고 의문을 가지고 계시다면 아직도 자신은 신앙의 경지가 좀 낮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제가 천구백구십팔 년에 그때만 해도 교회가 좀 어려운 시기지 않습니까? 그때 가장 헌금 생활도 잘하고 우리 초원교회를 위해서 봉사를 잘하는 분이 계셨는데 이분이 이, 이 뭡니까 엘피지 가스 큰 차 이걸 운전하는 일을 했는데 그때만 해도 수입이 좋았어요. 근데 이분이 청계산을 통과하면서 이 혈압 관리를 잘 못해가지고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그 연락을 받고 제가 안양의 어느 병원에 쫓아갔는데 그 병원에서는 눕혀만 놨지 해결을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 인천으로 와서 수술을 받고 그리고 어 이제 에, 십 년 정도 부인이 너무 간병을 잘하니까 십 년 정도 이 대화는 못했지만 제가 가서 기도하면 눈물을 흘릴 정도 관계였지만 하여튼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그 유족 가족들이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근로 복지공단입니까? 뭐 이렇게 산재 신청을 했는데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어린 자녀가 있고 그 가족으로서는 참 괴로운 일 아닙니까? 그때 제가 얼마나 밤이 맞도록 기도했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발걸음을 인도한 것이 그 부인은 뭐 정황이 없잖아요. 남편 쓰러지고. 그래서 제가 찾아간 곳이, 죄송합니다. 이름을 거명해서 이성옥 노무사 사무실을 근로복지공단 앞에 있을 때 찾아가서 어, 설명을 쭉 듣고 어, 계약을 했습니다. 그때 계약을 할 때 당연히 우리 이성옥 예, 노무사님도 하루 세끼 밥을 먹고 사셔야 되니까 계약을 할 때 이, 이 계약서가 있지 않습니까? 계약을 했어요. 그러니까 근로 이 이성옥 노무사님을 통해서 이게 성공이 돼도 이, 이 유족, 이 가족, 이 유가족은 상당히 또 이렇게 지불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그 다음날 어떻게 어떻게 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근로복지공단에서 어, 되는 쪽으로 그렇게 이야기가 저에게 왔습니다. 참 감사한 일이죠.
아멘. 아멘.
그러니까 이제 계약한 게 문제입니다, 저에게.
그래서 어, 그 다음 날 제가 아, 찾아가서 어, 제가 초원교회 목사인데 이, 이분이 이러이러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다급한 마음에 어제 계약을 했는데 이제 에, 이렇게 되니까 에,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러니까 제가 그러면 취소해드리면 되지요 하고 취소했는데 아마 이성옥 노무사님은 그 당시에 인간적인 마음으로 사랑으로 취소해줬는지 몰라도 저는 기도 응답을 받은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앞에 기도 많이 했거든요. 에, 제 아들 녀석이 이 황장로님 수행비서 마지막에 하다가 이제 하나님의 은혜로 황장로님은 로펌으로 가시고 제 아들은 신학교에 가서 강도사가 됐는데 감사하게도 제 학비 한 번도 안 내고 생활비 보조를 받으면서 장학생으로 공부했잖아요. 너무 저로서는 감사한 일입니다. 그때 아들이 장학금을 못 받았으면 제가 황장로님에게 학비를 빌리러 와야 될 그런 입장이었습니다. 그때만 해도. 그런데 그런 일 없이 공부를 잘 했는데 첫 아이를 유산하고 나서 오 년 동안 아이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정말 기도 많이 했습니다. 하나님, 이 삼 대를 거쳐서 목회자가 나오면 더 감사한 일이지만 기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엄청난 회개 기도를 하고 제가 하나님, 아들이 자녀가 생기지 않는 것은 죄의 죄입니다 하고 정말 회개하고 편지를 잘 써가지고 아들과 며느리 집에 심방을 갔습니다. 아들아, 며느라, 자녀가 없으면 입양을 해서 키울 수도 있는 것이고 또 그것마저도 원치 않으면 자녀 없이 너희들 부부가 하나님 앞에 최선의 충성을 다하다가 하나님 앞에 가면 되지 않겠느냐라고 위로를 하니까 며느리가 펑펑 제가 오고 나서 울었다는 거예요. 너무 감사해서 죄송하기도 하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던 것이죠. 그런데 저는 말은 그렇게 했지만 하나님 앞에 기도는 엄청나게 했습니다. 제 죄를 용서해달라 그랬는데 올라와서 불과 열흘, 열흘도 안 돼서 이 임신했다라고 하는 소식을 받게 되고 이제 예, 금년에는 제가 드디어 할아버지가 되는데 요새 의사들이 법에 안 걸릴 만큼 알려주죠.
아멘.
가운데를 잘 보세요 이렇게 했는데 그 보라고 한 말이 손자였어요. 그러니까 금년에 제가 할아버지가 되니까 이제 황우여 장로님만 할아버지가 아니고 저도 할아버지의 반열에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기도하시면 반드시 응답을 받는데요.
아멘. 아멘.
지난 연정주일에 제가 마산의 문창교회가 백이십 년을 맞이해서 백이십 년사 역사를 출간하는데 저를 축사자로 불렀어요. 보니까 총회장님이 설교하시고 마산시장, 국회의원, 뭐 이주영 전 해수부 장관 이분도 오시고 하는데 에, 인천 초원교회 목사가 왜 거기 왔을까 아는 사람이 하나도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제 박사 논문이 제일 문창교회와 송상석 목사님을 연구해서 소송 문제죠. 이 최초로 박사학위를 받았다니까 전 교인들이 다 시선이 집중돼요.
제가 용서하세요. 시장님 축사 별로 인기 없었어요. 국회의원 축사 별로 관심 없었어요. 그 말 한마디에 저의 축사에 완전히 집중이 돼서 끝나고 난 다음에 정말 우레와 같은 박수갈채를 받았는데 그만큼 자기네 교회와 관계에 있는 인사가 왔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금년 삼월 며칠 날 또 백이십일 주년을 맞이할 때 아예 축사 가지고는 안 되겠다. 저를 강사로 불러서 지금 또 연이어서 주의를 빠져야 될 그런 어떤 속에 있습니다. 그런데 그날 제가 제일 먼저 도착했거든요. 날씨도 춥고. 근데 낯익은 분이 앉아 계신데 보니까 용서하세요. 이주영 해수부 장관을 지내신 분이 가장 먼저 오셔서 제가 이렇게 인사를 했습니다. 황우여 장로님 아버지 돌아가셨을 때 인천 길병원 장례식장에서 뵀지요. 그러니까 그때도 황 장로님을 이야기하면서 조금 이야기했거든요. 그러니까 기억력이 좋으시니까 저랑 금방 이해를 알아보시면서 저에게 하는 말이, 아, 자기가 황우여 장로님을 가장 존경한다 이거예요. 그래서 제가 김기현 현재 원내대표 그분을 만났을 때도 가장 존경한다고 그러고 이분도 그러고, 그러니까 이게 예산일이 아니구나.
아멘.
옛날에 장로님이 당대표로 계시거나 사회부총리로 계실 때 존경한다고 그러면 아이 뭐 좀 있으니까 존경한다고 할 수 있겠지 제가 생각했지만 순간 지금은 장로님이 정계에서 떠나 계신데도 존경한다는 표현을 그렇게 하니까 제가 바로 에, 황 장로님에게 전화를 드렸어요. 아주 바쁘신데 지금 이주영 위원님을 만나서 대화 중인데 장로님을 존경한다고 합니다 하고 제가 전화를 바꿔드렸어요. 그러니까 장로님이 바쁘신 중에 또 그분에게 예, 뭐라고 하니까 그분이 바로 아이고 형님 안녕하십니까 이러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데 장로님께서 제가 옆에 들어보니까 아이고 우리 신목사님 내가 존경하는 목사님인데 거길 가셨네 하니까 그 다음부터 지금까지 대화했던 이주영 장로, 이주영 그, 그분의 어떤 그 이, 이 대안보다 훨씬 더 제가 대우를 많이 받고 왔습니다. 여러분, 황 장로님을 악용하면 안 됩니다. 우리 황 장로님을 적당히 이용해서 우리가 대우를 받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키는 것은 저는 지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날 그분과 소통을 잘하고 지금 카톡도 개설이 되고 그리고 인사를 했는데 앞으로 이런 분들을 좀 만나서 그러면 황 장로님을 존경하는 이유가 뭐냐라고 하는 것을 좀 밝혀서 우리 이 크리스찬들이 특별히 크리스찬 정치가들이 짓밟히고 있는 이때에 조금 좋은 향기가 좀 소개가 돼서 좀 이 말씀으로 각성 못하는 분들이 좀 우선 이런 간증거리라도 각성을 해서 말씀으로 오게 하고 진정한 크리스찬이 될 수 있도록 하는데 인도하고 또 진정한 이 신의와 정의와 평화와 희락의 정치를 할 수 있는데 우리 장로님이 좀 가이드를 제시하고 장로님과 함께하는 여러분들이 또 같이 동역을 해서 이런 좋은 나라를 만드는데 우리가 일조를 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을 맞이했는데 저에게 뭐 호랭이 보내가지고 호랭이가 어떻다고 설명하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그것도 중요하지만 이천이십이 년은 왕의 기도, 예수님의 기도를 생각하시면서 그, 어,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많이 하시고 여러분의 바쁜 모든 일상을 기도가 잡도록 해서 금년 한 해 동안에 아름다운 응답의 간증